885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의 역함수 그래프 오른쪽 그림과 같다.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2차 함수가 된다 그랬죠? 그래서 얘는 요거를 그림에 이렇게 그려요. 꼭지점의 좌표가 2,6이니까 k의 x-제곱 플러스 6이고 0,4를 집어넣죠. 그래서 대입을 해서 계산하셔서 k를 구하고 됐죠. 그 다음에 y값 범위는 6보다 작고 x는 2보다 작다. 정의역, 치역 이렇게 써놓고요. xy change를 하죠. 여기가 바예요. 역함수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분리하셔야 돼요. xy change하고 y꼴로 표현을 해야 되죠. 그래서 6을 오른쪽으로 던지고 그리고 2를 곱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범위까지도 change 되니 x가 6보다 작고 y는 2보다 작다. 그 다음에 이제 제곱근 루트를 씌우고 뿔마가 나오죠. 사실은요. 뿔마가 나오는데 y가 2보다 작다고 했으니 뭐가 나와야 돼요? 마이너스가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2보다 작다 되죠. 맞죠? 그리고 이걸 던져서 이렇게 만들어요. 그래서 y가 나왔어요. 그러면 그림에 보듯이 c는 2고요. 요거 a는 마이너스 2, 그리고 b는요. b는 곱하면 뭐예요? 여기 곱하면 플러스 10이죠. 근데 여기 앞에 마이너스 붙었잖아요. 그래서 b는 마이너스 10 이렇게 돼요. 그래서 ABC 다 곱해버리면 답 3번 48번이 된다, 48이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